다가올 다음의 날. 여러분의 내일은 안녕한가요? 경쾌한 종소리로 하루를 시작하는 곳. 질풍노도의 시기가 시작되는 청소년기에 막 발을 들여놓은 학생들이 생활하는 여기는 충주예성 여자중학교입니다. 국민 스포츠로 자리 잡은 축구. 하지만 여전히 국내에서 여자 축구는 비인기 종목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여자 축구의 최강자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의 꿈과 열정 가득한 이야기. 내일을 만드는 사람들에서 대한민국 여자 축구의 자존심을 지키는 그라운드의 해결사들을 만나봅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예성여중 축구부 취재하러 나왔는데 지금 출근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네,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
조금 머리가 촉촉해 보이시는데 좀 지각하신 거죠?
들켰나요? 근데 지각은 아직 아니에요. <laughs>
그럼 지금은 어디로 가는 길이세요?
지금은 우선 저희 휴게실 가서 저희 코치님 먼저 만나고 그다음에 이제 체육관 가서 부장님께 인사드리고 좀 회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벌써 11년째 서은지 감독은 매일 같은 길을 걸어 출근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 예성여자중학교 축구부 감독 서은지라고 합니다. 저희 충주 예성여자중학교 축구부는 벌써 한 33년 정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학교고 지금 매년마다 조금 성적을 <laughs> 좀 많이 내고 있어서 꼭 여자 축구에서 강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가 국내 손꼽히는 여자 축구 명문으로 불리게 된 이유 궁금하지 않으세요?
부장님, 저희 축구부 U15 이제 국가대표 훈련 가는 친구들 있는데 이제 3월 17일부터 20일까지 4일 동안 가가지고 이제 하은이, 시은이, 희진이, 지윤이 공강 올렸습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4월달 첫 대 출발일이 언제예요?
그거 아마 다음 주에 이제 대진표 나오면 결정은 되는데 4월 9일부터니까 만약에 그냥 정상대로 가게 된다고 하면은 한 4월 7일? 이틀 전에는 좀 출발하는 게.
어제 선생님 들었어요? 그 육상대회 나갔는데 애들 <laughs> 끝나고 지원 끝나고 나서 훈련하는데 아주 애들 처음에는 좀 힘들어하던데.
원래는 갔다 오면은 오후에 이제 운동 한탕은 쉬거든요. 낮잠 재고 있는데 처음으로 체력 운동하고 짧고 굵게 하고, 원래 야간도 체력 운동이다 했는데 어제는 봐줘가지고 개인 운동하고.
그래서 체육 시간에 애들 왔는데 어제 힘들었을 것 같다 그랬더니 힘들었다 알배겼대 그래갖고 알배겼으면 지금 또 뛰어야 돼. 그래서 가서 체력 훈련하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 예성여자중학교 체육부장을 맡고 있는 권경희라고 합니다. 네. <laughs> 일단 훈련을 지도하시는 분들이 따로 계신 거기 때문에 저의 역할은 이제 행정적인 지원이랑 그다음에 아이들한테 이제 좀 코치님과 감독님들한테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뒤에서 조금씩 이렇게 챙겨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게 하는 보조적인 역할도 하면서 이제 훈련할 때는 좀 더 이제 그런 부분을 안전하게 그리고 조금 더 활기차게 할 수 있도록 행정적인 부분 지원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엄청 강해 보이시지만 엄청 세심하신 분이고요. 마음이 따뜻한 분이세요. 그래서 졸업생들이 찾아오면 그렇게 얘기해요. 야, 서원지 선생님 진짜 좋으셔. 그랬더니 선생님 맞아요. 저희가 처음에는 무서웠었는데 정말 따뜻하시고 마음이 제일 여리세요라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 애들도 다 느끼고 있구나. 오히려 운동부를 지도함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이제 포스라고 하죠. <laughs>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이미지가 있으면서도 섬세하고 따뜻하셔갖고 축구부가 잘 운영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성원 안을 빼곡히 채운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의 노력들.
어제 내일 오늘 훈련은 어제 했던 그 3대3 그거 하자.
올해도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의 목표는 우승입니다.
우선 가기 전에 애들 가기 전에 우선 공격 훈련 먼저 해놔야 조금 나으니까, 지금 우리가 연습 게임 뛸 때도 득점이 안 되는 상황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발전을 시키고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감독님, 지금 무슨 회의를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건가요?
이제 코치님들이랑 오늘 아이들 어떻게 훈련시킬 건지 좀 상의하고 있었어요.
코치님들이랑 사이는 좋으세요?
저희 큰 코치님이랑은 한 10년, 11년째 같이 하고 있고, 우리 이제 막내 코치님은 한 3년, 4년째 같이 하고 있어서 제가 그냥 큰 언니, 둘째 언니, 막내 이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감독님 혹시 어떤 감독님이세요?
아이들한테는 정말 최고인 감독님이신 것 같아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저희한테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아이들을 더 위한.
왜? <laughs> 아니 선생님들한테 잘하지. 애들한테는 악마가 되는 건데.
이렇게 모여서 회의하시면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이제 아이들 이제 훈련적인 부분이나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야간 운동까지 같이 좀 오래, 사실 부모님들보다 저희가 더 오래 데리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떻게 생활하고 관리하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요.
오전에 이렇게 회의하시고 나면 이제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애들 이제 4교시 끝나고 나오면 저희 이제 급식 먹으러 갈 때 또 지도 같이 하고 아이들 일과 끝나면 이제 같이 운동장 나가서 이제 오후 운동부터 해가지고 이제 같이 하고 있어요.
큰 일교차에도 학교 곳곳에는 벌써 봄손님이 빼꼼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충주 예성여중은 공부하는 학생 선수 육성을 기본 방침으로 하기에 축구부 친구들 역시 좋은 성적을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운동도 공부도 무엇 하나 게을리하지 않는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 멋진 선수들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야지. 안녕하세요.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인사.
카메라는 부끄럽고 감독님은 무섭고 서은지 감독은 평소 학생들의 인성교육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오후 훈련 시작 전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3학년 언니들이 누구예요? 여기요. 여기 주장.
인터뷰 좀 해보려 했더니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원샷을 피하는데요.
말 제일 잘하는 사람.
결국 3학년 오윤아 선수가 나섰습니다.
그대로 보실게요. 감독님과 코치님한테 할 말이 있다면?
오늘 미니게임 뛰고 싶어요.
유나 선수의 수줍은 고백에 환호성이 터지는데요.
만약에 감독님과의 미니게임은 어떠세요? 감독님과의 미니게임. 코치님 팀 한 명, 감독님 팀 한 명. 감독님 반장.
한번 굴러다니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심판을 코치님 두 분 중에 한 분. 내가 심판 볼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두 분 대결하시는 거예요?
네.
진짜 뛰는 거예요, 근데?
줘야지.
잠시 후 아이스크림 내기 미니게임을
네, 야간에.
도전 성사?
약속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성여중의 막내 코치님 김소희입니다.
네, 막내 코치님으로서의 고충이 있나요?
아무래도 애들이랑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있다 보니까 개인 시간이 없는 거? 4년 전에 처음 만났어요.
그러면 감독님이 제일 좋은 순간이 있다면?
맛있는 걸 많이 <laughs> 사주세요.
아, 감독님으로선 별로고요?
아니요. <laughs> 네, 엄청 잘 챙겨주세요. 저희 감독님 코치님은 아이들 운동하는 것도 엄청 열정적이게 가르쳐주시고 뒤에서 항상 츤데레처럼 챙겨주세요.
감동받은 순간이 있다면?
아, 있어요. 있는데.
거짓말 하시네.
어제도 감독님께서 출장 다녀오시면서 제 바람막이를 사오셨어요.
그래도 막내 코치님이니까 불만이 있을 것 같아요.
오전에 셋이서 같이 운동하기로 했는데 한 3주 전에 얘기를 했는데 한 번도 못했어요. <laughs> 그때.
감독님 어제 30분 달리셨다던데.
아, 그때 처음 한 건데.
감독님이 이제 몸 관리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던데 한마디 해주세요.
몸 관리 잘 하시고 오전에 같이 운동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성여중 코치 이슬이라고 합니다.
감독님과 언제 처음 만나셨어요?
21살 때인가 제가 인천 쪽에 팀을 맡고 있고 감독님도 인천 쪽에 있는 초등학교 팀을 이제 코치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라이벌이죠. 경쟁 상대를 만난 셈이죠. 첫 만남 별로 그렇게 좋은 기억은 아닌데 감독님을 만났는데 감독님이 저랑 4살 차이거든요. 근데 감독님이 껌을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좀 씹으시면서 너 몇 살이니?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저는 조금 아, 이 사람 나랑 거리를 둬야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처음 지도자를 하고 제가 제일 막내이다 보니까 그래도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그러면서 많이 좀 서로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고민을 좀 하고 있었어요. 사실 지도자를 더 할까 아니면 조금 쉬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그때 코치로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하면서 우리 저학년 코치도 필요하고 하니 여기 와서 같이 해볼래? 나 너랑 한번 해보고 싶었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기회로 이제 여기로 와서 지금까지 하고 있게 됐습니다.
달라도 너무 달랐던 서은지 감독과 이수리 코치, 두 사람은 축구로 가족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은 가족이에요. 저희 웃긴 게 저희 엄마가 이번에 집에 갔는데 저희 엄마께서 식기류를 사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5 가족이거든요. 5 식구인데 그래? 이거 사 저거 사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아, 근데 6개는 사야 하지 않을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 아직 제가 첫째인데 아직 시집 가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다 이제 5 식구인데 왜? 이랬는데 은지 있잖아 은지! 이러는 거예요. 이제 저희 엄마께서. 근데 정말 가족이에요. 감독님으로서의 제가 보고 배워야 될 점이나 이런 건 정말 많고 그래도 이제는 조금 서로 저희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회를 가도 감독님이 조금 지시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흥분이 돼 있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그래도 뒤에서 조금 더 침착하게 상황을 보고 감독님한테 한 번 더 얘기를 해서 감독님이랑 조율할 수 있는 부분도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1993년 창단 후 꾸준히 좋은 성적을 유지하며 정상의 자리를 지켜왔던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 특히 서은지 감독 부임 2년차인 2020년에는 춘계하계 여자 축구연맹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충주 예성여중 축구부의 이름을 다시 한번 드높였는데요. 여전히 어려운 현실이지만 학교와 지도자, 그리고 학생들의 축구에 대한 지치지 않는 땀과 열정이 충주를 여자 축구의 메카로 성장시켰습니다.
우리는
자, 오늘 훈련은 어제 했던 건 3대3 조합 플레이 공격 훈련 할 건데 그 집중적으로 좀 득점에 할 수 있게끔 결정력 높일 수 있게끔 열심히 하고 다음 주에 이제 3학년들 이제 4명 들어가니까 조금 더 몸 올릴 수 있게끔 집중해서 더 해. 알겠어? 그리고 오늘 촬영 나오셨으니까 니네가 항상 열심히 하고 있지만 오늘 더 파이팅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했으면 좋겠어. 알겠어? 네! 어? 네! 파이팅해.
아이들 이렇게 가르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뭐예요?
우선은 운동장에서 포기하지 않는 마음, 하고자 하는 마음을 제일 중요시하고 있어요.
예성여중만의 스킬적인 장점이 있다면?
저희 아이들은 좀 생각하면서 축구하는 거, 그리고 이제 화려한 기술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을 어떻게 조금 이겨야 될지 방법을 좀 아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완해야 할 점이 있다면?
보완해야 할 점은 마음대로 <laughs> 안 따라주는 거. <laughs> 이제 아이들의 이제 기본기라든지 사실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 시기가 제일 중요한 시기거든요. 근데 그 중에 기본기를 잘 갖춰줘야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지금 기본기를 잘 갖춰놔야 고등학교, 대학교, 성인분까지 전부 다 이제 자기 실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본기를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운동적인 부분에서는 기본기, 그리고 이제 심리적인 부분에서는 자기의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서은지 감독 역시 촉망받는 축구 선수였습니다. 바늘구멍이라는 여자 축구 실업팀에도 발탁됐는데요. 하지만 선수가 아닌 지도자로서의 꿈을 가졌던 서은지 감독은 20대 초반 이른 나이에 남들보다 일찍 지도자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서은지 감독 역시 누구보다 어린 선수의 마음을 잘 압니다. 선수로서의 욕심, 더 잘하고 싶은 욕망, 목표한 바가 클수록 부러지기 쉽고 주목받을수록 자만하거나 안주할 수 있기에 서은지 감독은 어린 선수들에게 실력 향상만큼 마음 다스림을 강조합니다.
야, 아가, 너 거기서 지금 한 명 한 번 막히면 다음 거 다음 수비 안 오겠냐? 자, 넌 잘 봐봐. 와, 따라 나오지? 그럼 순간적으로 얘가 오니까 도망가고 또 와. 오면 또 와. 또 아니면 또 안으로. 순간적으로 이런 움직임 다양해야 된다고. 무슨 말인 줄 알아? 네. 해봐 다시.
스포츠라는 냉혹하고 치열한 승부의 세계에서 어린 선수들이 상처를 조금 덜 받도록 그라운드 위에선 피도 눈물도 없는 악마를 자처합니다. 지금 내뱉는 따끔한 한마디가 눈물 쏙 뺄 만큼 매서운 질책이 훗날 대한민국 여자 축구를 이끌어갈 선수들에게 달콤한 양분이 되어준다는 것을 알기에 서은지 감독은 오늘도 목에 핏대를 세웁니다.
움직여!
한창 예민한 10대 소녀들에게 자칫 서 감독의 불같은 호령이 상처가 되지는 않을까 걱정도 되지만 한 팀이 되는 순간 감독과 코치 그리고 선수를 넘어 같은 목표를 향해 달리고 함께 내일을 준비하며 꿈을 키워가는 가족이자 동료가 됩니다. 그러니 오해는 금물.
아이들을 되게 호되게 혼내시기도 하던데 그런 이유는 뭘까요?
공과 사를 구분해야 되듯이 운동장 안에서는 이제 조금 저희가 아이들이 장난치지 않고 정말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조금 아이들과 그렇게 조금 선을 지켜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운동장 안에서는 좀 강하게, 이제 운동장 밖에서는 진짜 이모나 엄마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중학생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제 정신이 조금 산만할 때도 있고 좀 처질 때도 있고, 그리고 저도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아이들한테도 해봤는데 제가 더 열정 있게 소리 지르지 않으면 아이들은 못 하더라고요. 아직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좀 올리고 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도 조금 더 열정적이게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그 열정에 아이들이 조금 더 같이 따라와주는, 네, 그런 좀 그렇게 하려고 저도 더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되게 좋은 코치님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던데 혹시 비결이 있으신가요?
그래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좋은 코치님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도 제 열정을 또 아이들이 알아주는 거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한테도 얘기했던 게 항상 저는 만나면 감독님 무서워 라고 얘기해요. 지금은 이렇게 너한테 좋게 얘기해 줄 수 있지만 운동장 안에서는 감독님이 정말 무서울 거야. 안 혼나서는 절대 좋은 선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감독님이 화내는, 운동장에 화내는 건 니네가 이해하고 알고 와야 돼. 마음 단단히 먹고 와야 돼 라고 이제 아이들한테 조금 얘기를 해요. <laughs> 네.
감독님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으로 미니 경기 아이들이가 한번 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러면 아이들이 말했던 아이스크림 사주시나요?
네, 사줘야죠. 지면 사줘야죠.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감독님 팀으로 배정된 선수들이 어쩐지 웅성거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제 팀 하기 싫다고 지금 아직도 궁시렁궁시렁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저랑 같이 할 수 있는 하는 저희 팀 핑크팀입니다.
억지로 끌려온 거예요?
아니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화이팅!
여기 화이팅 외치죠.
나 뭐라고 해?
살짝 오해가 있었지만 결국 팀에 어우러진 서은지 감독.
은지요? 은지요? 그게 뭐야? 난 그럼 안 튼다.
미니게임 승리의 영광을 함께 나눠 가질 팀원들과 결의를 다지는데요.
몰라, 나는. 네? 이렇게. 이렇게. 아, 몰라 해 그냥.
이거 이거 시작부터 삐걱거리는 것이 감독님, 팀 팀워크 문제 없는 거죠? 김소희 코치팀의 만만치 않은 기백에 분위기를 끌어오려는 서은지 감독.
아, 라인은 안 넘지.
과연 이 미니게임의 승자는 어느 팀이 될까요?
감독님은 지도자로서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여려요, 저. <laughs> 많이 좀 울기도 하고 좀 아이들한테도 이제 강하게 해도 아이들이 알고 있는 게 츤데레다. <laughs> 애들 말로 이제 은지쌤은 츤데레다. 정말 혼낼 땐 혼내고 혼내고 나서도 마음 아픈 모습이 보이니까 이제 아이들도 그 진심을 알아주기 때문에 그런 별명이 생긴 것 같은데 조금 저도 그런 마인드로 지도자 생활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풀어줄 땐 풀어주고.
조금 힘들었던 순간? 아, 이걸 내가 해야 하나? 뭐, 너무 도망가고 싶다. 뭐 이런 순간이 있었나요?
부모님이나 아이들이 저희 마음을 정말 못 알아줬을 때 그때가 최고 이제 배신감도 많이 느끼고 저희는 그냥 진짜 간쓰게 다 빼듯이 아이들한테 조금 헌신적으로 하려고 하는 마음인데 그거를 아이들도 못 알아줄 때도 있었었고 부모님들도 이제 오해 아닌 오해 때문에 좀 못 알아준 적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근데 좀 해야 되는 거니까 조금 잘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에게 고마운 점이
그냥 일단 저는 좋은 이 능력을 가지신 감독님 밑에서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스카우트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감독 밑에서 좋은 선수들과 함께 이렇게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도 저는 보고 배워야 될 점인 거고, 지금처럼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계속 변하지 않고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코치님들이 있잖아요.
네.
코치님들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코치님들은요 정말 착하고요, 성실하고요, 그리고 정도 많고요. 아이들 위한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는 지도자로서 아이들을 위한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마음을 정말 가지고 있고 자기 생활들 다 버리고 어떻게 해서 아이들한테 올인하려고 운동 시간에 다 하고 아파도 부모님처럼 다 관리해주고 하는 부분에서 너무 고생이 많은 것 같고 제 옆에서 묵묵하게 버팀목이 돼줘서 항상 감사합니다. 소희야, 수리야, 나도 이러는 거 <laughs> 낯간지럽지만 처음 이렇게 카메라 통해서 표현하는 것 같은데 항상 진짜 고맙고 더 오래오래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고 내가 항상 조금 많이 신경은 못 쓰지만 그래도 생각하고 있다는 건 알아줬으면 좋겠고 항상 고맙고 사랑한 게 우정해. <laughs>
수리 코치님 사랑한다는.
사랑해. <laughs> 더 저희 팀이나 저의 지도력이 좀 발전돼서 인정받는 지도자가 되는 게 우선 목표고 꿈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예성여중은 최고, 그리고 서은지 감독은 최고다라는 이제 그런 그 인정받고 싶은, 그게 제 목표고 우선 현재로서 꿈입니다.
사실 조금 강성인 감독님을 만나서 운동장에서 좀 의기소침할 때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그걸 이해해주고 항상 끝까지 노력하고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운동을 임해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너희를 혼내는 거는 못나고 미워서가 아니라 정말 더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에 인정받는 선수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감독님, 코치님 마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말 좀 잘 듣자. <laughs> 사랑해. 예성여중 축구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주 예성여자중학교 축구부입니다.
그날이 여러 날 이렇게 살고.
친구 뭐해요? 준하 학생, 네? 뭐 하고 계세요? 장정리.
2025 춘계 한국 여자축구연맹전 새로운 꽃이 피어날 4월의 드라마 그 대장정의 첫걸음인 대표전회입니다. 자, 이어서 중등부 여섯 번째 팀입니다. 예성여중입니다.
대진표.
이것도 해봐야지 어떡하겠어.
아니 어떻게 또 현재를 만나.
2조만 들어가지 말자 했는데 어떻게 2조에 딱 들어가냐.
근데 할 수 있잖아.
올라가, 충분히 올라가. 얘 연습해야지 뭐 어떡해. 이왕 대진표 나왔는데.
빡세게 빡세게 시켜야지.
축구라는 꿈을 안고 모인 충주 예성여자중학교 축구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지만 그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이유는 함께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고된 훈련을 견뎌내는 축구 선수들이지만 동시에 10대 소녀들이기도 한 그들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나 이렇게 나가고 싶지 않은데. <laughs> 그냥 사랑한다고, <laughs> 아낀다고. 끝입니다. <laughs>